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10판 신민법강의 제2회독 39페이지에 제5절 권리행사와 의무의이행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1번 권리행사의 의의와 방법. 권리행사란 권리의 내용을 현실화하는 과정을 말한다. 가령 소유권자가 소유물을 수매하거나 다른 자에게 파는 것이 그에 해당한다. 권리행사는 권리의 존재에 관하여 다퉈지고 있거나 권리행사가 방해되고 있을 때에는 타인으로 하여금 권리의 존재 자체를 승인하게 하려는 행위인 권리의 주장과 구별된다. 권리행사는 사실행위일 수도 있고 준법률행위나 법률행위일 수도 있다. 권리행사의 방법은 권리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 동그라미 1번 지배권은 객체를 지배하여 사실상의 40페이지 이익을 누리는 모습으로 행사되는 것이 보통이다. 2번에 소유자가 물건을 사용, 수익, 처분하는 것이 그 예이다. 동그라미 2번에 청구권은 특정인에 대하여 일정한 행위를 요구하거나 그에 따른 결과를 수령하는 방법으로 행사된다. 금전 채권자가 금전의 지급을 청구하고 지급된 금전을 수령하는 것이 그 예이다. 3번의 형성권은 권리자가 일방적인 의사표시를 함으로써 행사된다. 형성권 가운데 소를 제기하는 경우 방법으로 행사하는 것도 있다. 4번의 항변권은 청구권자가 이의 청구를 할 때 그것을 거절하는 방식으로 행사된다. 권리행사는 권리자 자신이 직접 하는 것이 원칙이다. 그러나 행사하는 권리가 행사상의 일신전속이 아닌 한 타인으로 하여금 행사하게 할 수도 있다. 법률행위 방법으로 권리를 행사하는 때에는 대리인에 의해서도 할 수 있다. 로마자 2번 권리의 충돌과 순위. 동일한 하나의 객체에 관하여 여러 개의 권리가 존재하는 경우가 있다. 그러한 경우에는 때에 따라서 그 객체가 모든 권리를 만족시킬 수 없게 된다. 이를 가리켜 권리의 충돌이라고 한다. 권리의 충돌은 앞에서 본 권리의 경합과 다르다. 권리 경합은 동일한 당사자 사이에 하나의 사실에 의하여 여러 개의 권리가 성립하는 경우로서 그때의 권리들은 목적이 동일하기 때문에 어느 것이 행사되어도 무방하여 충돌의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그에 비하여 권리의 충돌은 다른 자들 사이에 동일한 객체에 의하여 실질적으로 양립하기 어려운 여러 개의 권리가 이미 성립한 경우이다.
이러한 권리의 충돌이 있어서 권리자 모두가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누가 우선하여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가, 즉 권리의 순위가 문제가 생긴다. 충돌하는 권리가 물권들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그들 사이의 순위가 정해져 있다. 소유권과 제한물권 사이에는 제한물권이 우선된다. 왜냐하면 본래 제한물권은 소유권에 제한하면서 성립하기 때문이다. 제한물권들 사이에는 그것이 다른 종류일 때에는 원칙이 없고 법률 규정에 의하여 순위가 정해지나 같은 종류일 때에는 먼저 성립한 물권이 우선한다. 소유권들이 충돌하는 일은 없다. 한편 채권에 있어서 본래 채권자 평등의 원칙에 있어서와 같이 채무자에 대한 여러 채권이 모두 평등하게 이루어진다. 그리고 그에 의하면 궁극적으로 채권자는 채권액에 비례하여 변제를 받게 된다. 그런데 이 원칙이 지켜지는 경우는 파산의 경우에 한하며 파산의 경우가 아닐 때에는 각 채권자가 임의로 채권을 실행하여 변제받을 수 있다. 그 결과 채권을 먼저 행사하는 자가 이익을 얻게 된다. 이를 선행주의라고 한다. 그런가 하면 동일한 객체에 대하여 물권과 채권이 성립한 경우에는 직접적인 지배권인 물권이 채권을 우선하게 된다. 그러나 이러한 권리들의 순위 원칙에 대하여는 법률상 많은 예외가 인정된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부분이라서 약간 좀 이렇게 구체적이지 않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뒤로 갈수록 구체적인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한 거 올려놓고 뒤에 자세한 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